안녕하세요. 수식기초 제육십구 강 이번 시간에는 어, 일목균형표의 선행구간을 밀고 당기는 어, 그런 수식을 만들어 보고요. 그 수식을 이용해서 구름대를 캔들이 돌파했는지 돌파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그 신호를 표시할 수 있도록 어, 신호 수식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자료집 백팔십육 페이지부터 백팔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림인데요. 어, 먼저 그림을 보겠습니다. 예, 그림에 보시면 첫 번째 그림은 정상적인 일목균형표입니다. 이 정상적인 일목균형표에서 어, 구름대만을 표시한 것이 이 번 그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이 번 그림에서 선행 구간을 선행시키지 않은 그림이 삼 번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시 이 번 그림에서 선행 구간을 보이지 않게 한 그 그림이 사 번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요 삼 번과 사 번은 좀 차이가 있죠. 삼 번 그림은 선행 구간을 선행시키지 않은 것이고요. 사 번 구간은 선행 구간을 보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그 사 번 그림의 그 수식이 중요한데요. 이 그 중요한 이유는 그 신호를 만들 때 요 사 번에 가-, 사 번에 해당되는 수식을 가지고 만들게 됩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어, 이 그 두 가지 삼 번과 사 번 그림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신호 수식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일목균형표 하나 띄우겠습니다. 가격 지표에서 일목균형표. 그 다음에 요 일목균형표 중에서 구름대만 놔두고 나머지는 지우겠습니다. 즉 전환선과 기준선과 후행 스팬에 대한 이야기는, 어, 뒤에 가면 또 하-, 어, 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름대만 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비교를 위해서, 어, 똑같은 차트를 하나 더 띄운 다음에, 어, 선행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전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 전을 한번 누르면 추로 바뀌고요. 또 한번 누르면 전으로 바뀝니다. 전과 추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보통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환, 전이란 뜻은 그 종목을 전환하겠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추를 누르면 추가를 하겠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추를 누르신 다음에, 어, 똑같은 종목을 하나 더 띄웁니다. 그럼 아래쪽에 같은 종목이 하나 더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위와 똑같은 방법으로 캔들을 비우고 이동평균선은 지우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아래쪽에다가, 어, 우리가 만드는 그 일목균형표를 띄우게 되면 비교하기가 쉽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제목에 박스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쪽에 초점이 와 있다는 뜻이고요. 위에 누르면 위쪽에 초점이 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초점이 와 있는 곳에 그 어떤 지표를 추가하거나 하게 되면 그쪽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아, 그것을 뭐 잘못하면 밑으로 이제 아래쪽으로 끌어내리시면 되는데요. 일단 아래쪽에다 추가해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 수식관리자 누르신 다음에요. 여기 가격 지표에 가셔갖고요. 일목균형표를 누르신 다음에 복사를 합니다. 그럼 my 일목균형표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이것을 어, 오늘은 바꾸지 않고 그대로 쓰겠습니다. 예, 수식 일은 지우시고요. 수식 이도 지우고요. 수식 삼도 지우겠습니다. 후행스핀이죠. 예, 수식 사를 어, shift 하는 부분을 일단 없애겠습니다. 자, shift란 어, 명령어 함수를 없애고요. 괄호도 하나 없애야죠. 그 다음에 끝에 가셔가지고 shift 시키는 값 이것도 없애야죠. 그 다음에 이것을 한 변수에 줍니다. 자, A라는 변수에 준 다음에 이 A라는 변수를 어, 밀고 당기고 하기 위해서 K라는 값을 줍니다. 그래서 K에다가 영을 주게 되면 A 값을 현재 봉의 위치에 표시해라. 그 다음에 A의 값, K의 값을 이십오를 주게 되면 A의 값이 이십오 봉 전에 있는 A의 값을 현재 봉에 표시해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다음 수식 오로 가셔가지고요. 또 똑같이 shift 없앤 다음에 자, 이것도 한 변수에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K 값을 가지고 조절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지표 조건 설정 가셔갖고 K 값을 처음에는 영으로 주고, 영으로 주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수식 검증 이상이 없죠. 자, 그럼 이쪽에 초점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지금 만든 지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올라왔죠. 자, 여기 보시면 현재 그 앞쪽에 선행되어 있는 부분이 뒤로 밀려와 있죠. 그죠? 이 부분 보시면 딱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앞쪽에 있는 부분을 표시하지 않고, 어, 할 때는 여기 이십오를 주게 되면 앞쪽에 있는 부분이 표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현재까지만 표시가 되게, 되게 됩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밀어보시면 정확히 알 수 있죠. 현재 요 값, 요 캔들을 보시면은 그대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수식 A 그 K 값을 이십오를 줬을 때 이 수식, 이 수식을 가지고 신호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보여드린 그 수식 그림과 삼 번 그림과 사 번 그림을 지금 아래쪽에다가 한 번씩 표시해 봤죠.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그 나와 있는 것은 사 번 그림이죠. 그 다음에 삼 번 그림 선행 구간을 선행시키지 않을 때는 이것을 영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음에 다시 이것을 이십오로 주시면 선행 구간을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이 값도 뭐 오십이나 아니면 뭐 십, 이십 이런 식으로 줘가면서 여러 가지로 테스트 해 보시면은 좋은 그림을 찾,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호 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아래쪽은 지우고요.
자, 원래의 그 일목균형표에서 이런 부분이죠. 현재 캔들이 돌파했는 부분, 그 다음에 하향 돌파한 부분, 또 이렇게 상향 돌파한 부분들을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수식관리자 가신 다음에요. 사용자 지표에서 아까 만든, 조금 전에 만든 일목균형표에서 수식 사를 복사합니다. 자, 위에 것만 복사를 하셔가지고요. 컨트롤 C 누르신 다음에 신호 검색 하셔갖고 새로 만들기. 그래서 이름을 일목 다시 일 다시 복사해 넣습니다. 작업 저장 한번 누르신 다음에요. 다시 가셔가지고요. 수식 오, B의 수식을 복사한 다음에 다시 신호 수식 오셔갖고요. 붙여넣기. 그 다음에 이제 변수를 지정해야죠. 자, short period 하고요. 그 다음에 long period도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시면 mid period도 하고요. 값은 기본 값이죠. 구, 이십육, 오십이. 그 다음에 K 값도 줘야죠. 자, K 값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를 준 값을 이용해야죠. 이십오 봉 전 뒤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것이니까요. 작업 저장 한번 누르신 다음에 이제 여기는 지금 값만 정의해 놨지 아직 그 어떤 어떤 경우에 그 화살표가 나와라 하는 그런 경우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구름대를 상향 돌파했을 때라는 수식을 신호를 만들 때에는 여기 보시면 구름대를 상향 돌파했을 때, 자, 선행 span 일을 돌파했을 때가 아니고 선행 span 일과 선행 span 이 중 위에 있는 값을 돌파했을 때죠. 여기다가 그대로 쓰면요. 클로즈업 종가가 자, 둘 중에 위에 있는 값, 즉 둘 중에 큰 값이죠. 그래서 max라는 함수를 써서요. 자, 두 개 중 A 값, A의 이십오 봉 전의 값과 B의 이십오 봉 전의 값, 둘 중에 큰 값이죠. 여기까지 가면 그 큰 값을 C가 돌파할 경우에 아, 화살표를 표시해라. 자, 위에서부터 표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이상이 없죠. 자, 닫기 누르신 다음에요. 신호에 가셔갖고요. 이렇게 표시하면 여기 보시면 종가가 돌파했죠. 여기도 종가가 돌파했죠. 여기도 종가가 돌파하고요. 여기는 우문이면서 돌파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문이면서 돌파했고, 여기는 양운을 돌파했고, 자, 이런 식으로 돌파했을 경우는 이렇게 어, 만드시면 되고요. 똑같이 어, 하향 돌파했을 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그대로 이제 복사하면 되죠.
복사해 가지고 이번에는 이름을 이라고 짓고요. 요것을 close down으로만 바꾸시면 되겠죠. 그러면 아, close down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 부분 max가 아니고 이제 이번에 min이죠. 아래쪽이기 때문에 둘 중에 작은 값을 아래쪽으로 나가야죠. 그래서 여기다가 in 해서 min, 이 그 선행 span 일과 선행 span 이 중 작은 값을 아래쪽으로 돌파했을 때 화살표를 보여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래쪽에다 나타낼 때에는 어, 이렇게 매수라고 하면 되겠죠. 매수라는 것은 아래쪽 화살표, 매도라는 것은 위쪽 화살표입니다. 수식 검증 이상이 없죠. 그래서 실행을 시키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하향 돌파한 부분이죠. 여기가 아래쪽으로 돌파한 부분, 여기 아래쪽으로 돌파한 부분, 여기도 아래쪽으로 돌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하면은 그 여러 가지 그 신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단순하게 상향 돌파냐 하향 돌파뿐만이 아니고 어, 양운이면서 양운 안에 캔들이 뭐 여기처럼 양운 안에 캔들이 어, 열 봉 이상 머물렀을 경우에 머무르고 난 이후에 돌파했을 때, 또는 음운이면서 어, 음운 안에 뭐 다섯 개의 봉이 어, 다섯 개의 봉이 구름대 안에 있다가 아래로 돌파했을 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만들어서 어, 차트를 보고 검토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신호 수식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은 여러 가지 그 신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 기본적인 그 상향 돌파와 하향 돌파 수, 어, 신호 수식을 만들어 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종목 검색에 대한 이야기를 말, 이야기들을 많이 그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키움으로는 종목 검색이 세세하게 돼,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그 만들어 놓은 문장만 가지고 그 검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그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은 yes language라는 것을 이용하시면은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 어떻게 그 사용하느냐 하는 것을 간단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